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말씀. 이제 찾으셨으면 제가 일 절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 유다의 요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려 하고. 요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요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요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요사밧이 이르되 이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 왕이 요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어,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함으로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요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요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읍 어귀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 <clears throat> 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들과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하더라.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자 십이 절까지 끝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미가의 선지자 예언 전까지 말씀을 우리가 본문으로 선택하고 주제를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자, 이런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음성 듣기를 사모하자 하는 얘기입니다.
아, 목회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도 위험한 일이 뭐냐면은 하나님 음성 듣기입니다. 아, 중요하지만 아주 위험해요. 거꾸로 말하면 아주 위험하지만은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예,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 몇 가지 정리하고 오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신비주의로 몰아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러니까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를 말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선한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해서 말하면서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설고 어, 서고 이런 것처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음성 듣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은 이 직통 계시를 주의해야 됩니다. 직통 계시. 성경을 떠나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라든가 성령께서 나에게 직접 말씀하셨다라고 직통 계시를 주장하는 것은 위험하다 한 얘기입니다. 어, 직통 계시가 위험한 이유가 제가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은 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그 계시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없어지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는데, 내가 성령께서 말씀하신 걸 들었다는데 누가 뭐라고 말하겠어요? 그러니까 극히 주관적이라는 겁니다. 들었다는 사람의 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직통 계시를 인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말하는 자, 보통 선지자라고 이렇게 일컬어지죠. 말하는 자는 절대 강자가 되고 말을 듣는 자는 절대 약자가 순간적으로 그렇게 변하고 되고 맙니다. 어? 어, 말하는 자가 절대 강자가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말씀드렸죠? 아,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드렸는데 권사님의 이름이 생명록에 없다고 그럽니다. 그럼 여러분 그 다음부터 어떻게 좀 절대 약자가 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저를 따라다니면서 그럼 저는 어떻게 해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요? 그럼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이거는 뭐 이 영적인 문제지만은, 예, 조금 더 심각하게 얘기하면은, 아유, 권사님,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데요, 남편하는 사업이 어렵겠어요. 뭐 요 정도만 해놓으면은요, 여러분들 그 다음부터 불안해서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직통계시를 인정하게 되면은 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말하는 자는 절대 강자가 되고 말을 듣는 자는 절대 약자가 돼서 영을 딱 구속하게 돼. 영을 구속하게 되는 거예요. 영을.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위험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의 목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반성하고 회개하고 다짐하고 결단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주님을 닮는데 그 목적이 있어요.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을 보면은 이런 말씀 잘 들어보시죠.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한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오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 사도께서는요, 예언과 관련해서 교회 질서를 거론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예언을 이야기하면서 교회 질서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유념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내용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아합 왕이 남유다 왕국의 요사밧 왕을 끌어들여서 아람군이, 아람국이 차지하고 있는 길르앗 라못, 이 길르앗 라못은 요르단강 동편, 동편에 있는 지역입니다. 동편에 있는 길르앗 라못을 회복하려는 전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 당시는 이 아랍이라는, 지금 오늘로 말하면 시리아죠. 그 아람이라는 이 나라가 이 길르앗 라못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이 실질을 회복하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에 요사밧 왕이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자 이렇게 하죠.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한번 물어보자는 겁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 절을 읽어드리겠어요. 오 절. 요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어, 우리끼리 왕, 전쟁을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인지 한번 물어봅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에 두 종류의 선지자가 나타나요. 하나는 뭐냐면은 시드기야를 비롯한 사백 명의 예언, 선지자들이 예언하는 겁니다. 십일 절이죠. 십일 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어, 이 시드기야라는 선지자를 비롯해서 사백 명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뭐라고 말하면은 전쟁을 하자 한 얘기입니다. 이들 선지자들은 왕의 의도를 간파하고 왕의 비율을 맞추려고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오늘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겠다라고 말씀하시던데요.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미가야란 선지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제 내일 우리가 다룰 것입니다. 이 미가야는 또 무슨 말을 하냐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싸우지 말라고 하던데요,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 이름으로 다 하나님을 거론하면서 지금 두 의견이 나누잖아요. 어, 그 얘기를 이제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면서, 아, 제가 아, 삶의 적용으로 건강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위한 권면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 세 가지를 적어왔는데 세 가지만 좀 정리하도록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한다고 그런다면 내려놓음이 중요합니다. 내려놓는 거. 어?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자기 계획을 내려놓고, 자기 욕심을 내려놓고, 자기 감정을 내려놓고, 자기 입장을 내려놓는 출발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욕심과 자기 감정을 관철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이란, 하나님의 음성이란 말로 강변하는 것보다 더 위험한 일은 없어요. 어? 위험한 일은. 오늘 여기에 보면은 소위 어, 이스라엘 왕국의 아합 왕이, 어, 아합 왕이 어, 자기가 그 공략을 해서 실질을 회복하려는 그런 목적, 분명한 목적을 어떻게 하든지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타당성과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것, 그 목적으로 지금 말씀 듣기를 시도하는 거예요. 어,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내려놓음. 그 내려놓음이 뭔가? 내 생각, 내 계획, 내 욕심, 내 감정, 자기 입장을 내려놓고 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이 경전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부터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해야 된다는 성경. 이 성경, 여러분 이 성경은요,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로 어, 천오백삼십 년대에 나온 건데 아우스부르크 신앙 고백이라고 루터파에서 나온 신앙 고백이 있어요. 거기에 의하거나 아, 존 캘빈, 깔뱅이라고 그러죠. 소위 개혁주의 개혁파에서 나온 어, 비텐베르크 어, 교리, 교리적 선언, 이건, 이건 개혁, 개혁에서 나왔거든요. 그다음 영국 성공회에서 나온 삼십구 개조 어, 종교 강령, 또 거기서 나온 우리 감리교회 이십오 개조 종교 강령, 거기서 나온 우리 기독교 대한 감리회의 팔 개조 교리적 선언, 이런 이야기가 공히 이야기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신약성경 이 육십육 권은 신앙과 실행, 어, 실행에 충분한 표준이 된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려고 한다면은 저 바다를 먹물로 삼고 하늘 끝까지 책을 쌓아도 말씀을 안 할, 못할 리가 없죠. 그죠? 얼마나 많은 말씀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육십육 권을 주셨다는 것은 이것으로 우리가 구원의 도리를 깨닫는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하는 실행에, 그러니까 신앙과 실행에 충분한 표준이 된다는 것이 모든 교리적 선언의 신앙 강령의 일반적인 이야기예요. 예? 구약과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과 실행에 충분한 표준이 됨을 믿으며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전시대에 이 성경을 떠나서 성경을 떠나서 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 하는 이 시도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단과 연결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가지고 오잖아요. 삶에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신적인 문제, 감정적인 문제, 삶의 문제, 건강의 문제를 가지고 어디서 들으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읽으면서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로고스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들려지는 것을 보고 레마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성경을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위로를 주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나하고 교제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걸 파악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성경을 떠나서 무슨 직통으로 뭔가를 들으려고 하는 것은 굉장합니다. 이 또 선포된 말씀, 이것은 뭐냐, 우리가 여러분 기록된 말씀은, 여러분 성경을 선포된 말씀은 목회자가 성경을 묵상하고 설교단에서 선포하는 말, 이걸 선포도, 선포된 말씀이라요. Proclaimed sermon. 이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설교, 오늘 또 여러분 설교를 듣죠. 여러분이 삶에 무슨 문제를 가지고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오는데 목사님이 어떤, 아, 오늘 말씀은 어느 집사님을 목표라고, 오늘 말씀은 어느 권사님을 목적으로 해서 해야지 하고 준비한 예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성경을 묵상하고 증거하는데 그때 여러분들에게 딱 맞아 찌들어지는 게다. 아, 오늘 목사님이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저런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깨달음이 있다는 거예요. 깨달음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록된 말씀은 성경을 묵상하고, 또는 설교 말씀을 경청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시도하셔야지 무슨 다른 엉뚱한 방법을 가지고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신사도 운동의 특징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체험을 강조하고 중요시 여깁니다. 이게 신사도 운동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체험이 지속되지 않으면은 구원을 상실한다 라고까지 말하는 것이 신사도 운동이에요. 그래서 신사도 운동에 이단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사도 운동 얘기 들어본 적 있죠? 들어본 적 있죠? 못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알고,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보다는 어, 믿음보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체험을 강조해요. 체험을. 그런데 이 체험을 강조하는데 체험은 이 성경보다 우선합니다. 그렇게 여겨요, 그들이. 그래서 그래서 이런 체험이 나의 속에 계속 지속되지 않으면은 내가 받았던 구원이 이미 상실된다, 취소가 된다, 이렇게까지 주장하는 것이 바로 이 신사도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사도 운동에 이런 이단성이 있다. 여러분 미국을 중심으로 일어났던 신사도 운동 여러분 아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순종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우리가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순종하려고 하는 거죠. 어디 가면 풀이 있는지, 어디 가면 마른 물이 있는지, 어디 가면 쉼의 장소에 있는지 안다는 겁니다. 다 들어놓고 움직이지 않으면 그건 들으나 마나가 아니겠어요. 그런 것처럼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하신 말씀을 듣고 싶다 할 때 여러분 주신 말씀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이 순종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음성 듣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어, 그렇게 순종이 중요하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고민했어요. 삶의 적용으로 내려놓음이 중요하다. 두 번째는 경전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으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세 번째로는 순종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사모하고, 그래서 영적 민감성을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과 내밀한 교제를 통해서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게 전혀 그렇지 못하는 건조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통해서 누리는 그 풍성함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경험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길르앗 라못 실질을 회복하는 이 일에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시도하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아합 왕, 그리고 또 남유다 왕국의 요사밧 왕의 이야기를 우리들이 하나 함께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 우리들에게 그 사랑하는 양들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어떤 말씀 받기가, 어떤 하나님의 음성 듣기가 건강하고 건전한 음성인지 우리가 오늘 또 함께 묵상한 내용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니 감사합니다. 미국에서 일어났던 신사도 운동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성경을 벗어나는 하나님의 직통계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더라 라는 일을 통해서 영적으로 혼란과 혼돈을 가지고 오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의 신앙에 많은 강령들이 고백하고 믿고 권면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말씀 중심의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해서 신앙과 실행에 충분한 표준이 됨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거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 귀한 물질 주님 앞에 올린 손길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걸음들, 그 손길들 우리 하나님이 이미 보신 줄 믿사오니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기대하는 심령 심령들 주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붙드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세상을 향해 걸음을 옮길 때 그 걸음 주장하여 주시고 그 손길 권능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그 만남 역사해 주셔서 오늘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아들로 딸로 온전히 시험받는 그런 기쁘고 복되고 축복된 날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화요일 날 우리 몸된교회 어른들, 안나 여선교회 회원들, 모세 남선교회 회원들을 축복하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젊은 날 하나님, 이 세상의 유혹과 미혹과 손짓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에 눈길을 주지 않고 그런 일에 귀를 열지 않고 오직 주님 위해서 기회가 되면은 기도하고 기회가 되면은 봉사하고 기회가 되면 애썼던 그들의 젊은 날에 모든 봉사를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황혼역이 더 아름답고 찬란한 것처럼 우리 어른들의 참으로 마지막 여생이 더 황홀하고 찬란하고 아름답고 기쁘고 아멘되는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인생은 저런 거구나, 저게 참 아름답구나 하면서 우리가 출생이 정말 흥분되고 기쁨으로 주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지막 순간도 기쁨과 그리고 환희로 넘쳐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실하게 도와주시고 견고한 믿음 주시고 흔들림이 없는 담대함을 통해서 찬송과 기쁨으로 삶을 영위하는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들 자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받고 사는데 우리의 아들과 딸들이, 그들의 아들과 딸들이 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는 것을 우리 어른들이 다 보면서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 그 놀라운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오늘 또 누리고 행복하고 감사하도록 우리의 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